안녕하세요, 라인입니다. 최근에 이걸 잃어버려서 또 샀는데 저는 촬영할 때 이거를 무조건 끼고 다닙니다. 저 말고는 다른 분들은 이거를 베이스로 착용하고 다니신 분들은 없었긴 했는데 제가 구매한 필터는 바로 요 CPL 필터입니다. 그래서 렌즈를 사면 대부분 protector 필터를 구매를 많이 하시는데 저렴한 버전 필터 같은 경우에는 호야나 겐코 같은 게 있죠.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차피 필터를 구매할 거면 어, flare만 강해지는 아니면은 화질만 낮아지는 그런 필터를 구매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돈 주고 구매를 하는데 뭐라도 이제 기능 있어야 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CPL 필터를 한번 끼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 이 CPL 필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PL 필터의 full name은
Circular polarizing filter.
해석을 하게 되면은 원형 편광 필터예요. 그래서 이름은 어렵지만 역할은 굉장히 간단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빛의 반사를 억제해주는 색의 채도를 높여주는 필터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치 선글라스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걸 한번 언박싱을 하면서 그냥 필터를 끼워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는 슈나이더 필터를 샀거든요. 근데 슈나이더 필터를 비싸게 한 십삼만 원인가 십오만 원 주고 사서 잃어버려가지고 이번에는 한번 nisi 필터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슈나이더 필터 같은 경우는 사이드에 뭐가 없기 때문에 멀리서 보면 그냥 필터다 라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요 nisi 필터 같은 경우에는 이걸 딱 떼보시면 옆에 은색으로 되어 있어요. 필터를 꼈었을 때 좀 더 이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번에는 은색의 nisi 필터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사칠공 렌즈에 팔십이 밀리미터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착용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옆에 띠가 은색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멋있죠. 그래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CPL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 거를 돌리면은 내가 원하는 만큼 빛을 조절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CPL 렌즈의 가장 큰 매력인데요. 유리창을 보시게 되면은 필터가 없을 때는 창문에 비친 제 모습과 풍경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이 CPL 필터를 낀 상태에서 좀 돌리게 되면은 창문 바깥쪽의 풍경이 선명하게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물 표면의 반사광도 없앨 수가 있어요. 비가 내렸을 때 반영을 찍는다 했었을 때는 심하게 하거나 적게 하거나 없게 하거나 이럴 수가 있고요. 이런 CPL 같은 경우에는 음식 찍을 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음식은 이제 윤기가 잘잘 흐르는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싶고, 그 접시 플레이팅에 그 빛이 반사되는 거를 없애버리기 위해서는 많이 후보정을 해서 음식 사진을 이렇게 보내주곤 하는데, 이 만약에 CPL 필터가 있으면 링을 돌리면은 그 좀 선택적으로 빛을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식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이라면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두 번째는 하늘과 자연의 색감을 살리는 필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파란 하늘, 지금 이제 가을이 됐죠. 그래서 이런 파란 하늘을 더 파랗게 만들어주고 싶다면 CPL 필터가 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과물을 보시게 되면 있고 없고가 조금 더 선명하고 조금 더 채도가 올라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카메라에서도 뭐 채도나 뭐 이런 거 올릴 수 있지만 필터에서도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가을에 가장 많이 사는 필터이기도 한데요. 빛 반사를 없애주니까 아, 나뭇잎의 초록색도 좀 더 싱그러워 보이고 건물의 색도 있고 없고가 차이가 좀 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풍경 사진 찍으시는 분들도 이 필터를 꼭 가지고 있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가끔 이런 말 하잖아요. 카메라가 아, 이 풍경을 담지 못하네, 이 색감을 담지 못하네, 이런 말을 많이 하시는데, 이때 빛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은 카메라에서는 디알이라는 게 있어요. 다이, 다이나믹 레인지가 있는데 그걸 초과해버리면은 그 윗부분은 다 하얗게 만들고 그 밑부분은 아예 검게 만들고 이렇기 때문에 디알이 어느 정도 확보가 돼야지 우리가 보는 그 선명한 이미지로 볼 수가 있는데, 화창한 날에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좀 색감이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노출이 너무 밝아서 그렇거든요. 그럴 때 필터를 딱 끼시면은 어느 정도 색감이 잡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좋은 씨피엘 필터도 단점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일반 필터보다 조금 더 비쌉니다. 그래서 일반 필터가 뭐 오만 원, 육만 원이라면 씨피엘 기능이 들어가면 한 삼만 원, 사만 원 정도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살짝 두꺼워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 protector 필터 같은 경우에는 뭐 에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얇거든요. 이 렌즈를 들었을 때 필터의 무게감을 느끼지 못하는데 bw 필터 같은 경우에는 좀 무거웠었어서 짐벌에 달고 안 달고는 차이점이 좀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요 제가 산 nisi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좀 가벼운 편에 속해서 이번에 구매를 하긴 했는데 그래도 무게는 조금 무거워진다 라는 단점이 있고, 그리고 어둡게 찍힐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 점 오 스톱 정도 어두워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핸드폰을 찍을 때 화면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 핸드폰 같은 경우에도 이게 반사광으로 해서 보여지는 빛이기 때문에 이 씨피엘 필터를 핸드폰으로 갖다 대면 핸드폰이 안 보일 수도 있고 모니터로 찍었을 때 모니터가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씨피엘을 잘 돌려주거나 그때는 제거를 해서 이제 촬영하면 되는데, 제가 그때 아마 씨피엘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뺄 때는 좀 내가 좀 찾을 수 있는 그런 곳에다가 놓고 촬영하는 게 잃어버리지 않는 가장 꿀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조심해야 되는 게 좀 저렴한 필터 같은 경우에는 광각 렌즈를 썼었을 때는 어, vignetting이 좀 생길 수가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소 칠십에다 물렸기 때문에 vignetting은 없는데 만약에 한 십육 밀리미터, 십팔 밀리미터 되면은 어, 약간의 vignetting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그리고 씨피엘 필터 저렴한 거 사시면 그린빛이 돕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거 말고 좀 브랜드 있는 거를 구매를 하셔야지 돈이 돌아가지 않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만 원 이하 정도의 씨피엘 필터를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 찍었을 때 약간 색감이 그린색으로 바뀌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는 유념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파노라마 사진을 찍으실 때는 웬만하면 씨피엘 필터를 빼는 게 좋아요. 그래서 각도마다 효과가 달라져서 하늘이 좀 얼룩덜룩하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파노라마를 찍게 된다 이러면은 씨피엘을 꼭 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 씨피엘을 구매를 하면서 씨피엘의 기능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 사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모든 렌즈에 좀 씨피엘을 다 달려고 노력을 해요. 왜냐하면 있고 없고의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 있거든요. 근데 계속 끼고 있는 상태에서 사용하면은 생각보다 체감은 안 되긴 하지만, 만약 이걸 뺀 상태에서 보시게 된다면 그 체감은 확 다가오기 때문에 저는 이 씨피엘은 항상 끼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